시간이 금방 갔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은데 어, 일단 이 후크라는 공연이 어, 저희 세 명 다겠지만 그 초연 때와 요번에 또 재연으로 또 오게 되면서 어, 사실 초연 때 생각을 해보면 이 작품이 재연을 다시 올 수 있을까라는 생각까지는 못했던 것 같은데 어,
왜?
어? 그 지나면 다 기억이 미화되겠지만 <laughs> 저희가 사실 준비하면서 힘든 일도 굉장히 많았잖아요. 이거, 이거를 준비하면서 공연하면서도 저는 또 개인적으로 이렇게 무대 위에서 저의 틀을 깨는 <laughs> 약간 틀을 깬다는 그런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. 그런, 그렇지만 이 후크를 통해서 어, 약간 배우게 된 것들이 좀 많기는 한 것 같아요. 어, 일단 그래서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했던 게 이제 같이 호흡하는 배우, 배우들을 되게 많이 중점적으로 생각을 했는데 어, 이 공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렇게 보러 오신 관객분들을 많이 의식하면서 하는, 할 수밖에 없잖아요. 근데 그런 것들이 어, 공연의 굉장히 중요한 일부분이라는 걸 좀 느끼면서 그래도 어, 그런 것들 때문에 조금 또 뭔가 저의 틀도 깨지고 발전할 수 있었던 것 같고, 그래서 그런 점도 그렇고 또 무대에서 너무 말하자면 너무 많은 그런 술 먹으면서 얘기하면 뭐 밤을 샐 수도 있는 그런 <laughs> 재밌는 에피소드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, 나중에 뭐 시간이 더 지나서도 아, 그때 그랬다 얘기하면서 얘기할 수 있었, 있을 만한 그런 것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저한테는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소중한 작품이었던 것 같고, 그리고 여러분들도 어, 처음에는 조금 힘들어 하셨지만 <laughs> 이제 막공이 됐을 때 다 같이 이렇게까지 행복해 해주시니까 아, 그래도 우리가 또 생각했던 게 맞았고 그리고 함께 또 즐겨서 너무 행복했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어, 그래서 얘기 드리고 싶은 요지는 어, 너무 이렇게 관객분들한테 또 감사한 마음을 갖게 됐고 이번에도 이렇게 막공까지 함께 즐겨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저는 어, 후크에서 지금까지 후크에서 스타를 맡았던 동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